조금 더 하고 문제 끝내줄게. 얘들아, 그럼 만약에 봐라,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위치 변화량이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문제를 3초부터 5초까지 위치의 변화량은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봤어. 야, 위치의 변화량은 3초일 때와 5초일 때 중간에 다 관심도 없어. 3초일 때의 위치와 5초일 때 위치가 궁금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3초일 때는 1에 있었는데 5초일 때는 8에 있대. 그럼 3초에서 5초까지 위치 변화량은 뭐라고 해야 돼?
7.
7이라고 하면 되지. 즉 5초일 때 위치에서 3초일 때 위치를 빼면 되겠죠. 근데 우리 아까 위치 구했어, 안 구했어? 구했지? 그럼 거기다 5 대입해서 3 대입한 거 빼면 답 나오겠지 뭐. 이해되니? 자, 근데 책에 보면 또 이렇게 써있어. 위치 변화량 3초부터 5초까지 위치 변화량은 3부터 5까지 속도를 정적분하면 얘가 답이래. 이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답이 나오냐? 이걸 원래 그러니까 설명 안 해도 돼. 이거야 하고 해도 되는데, 야, 5초일 때 위치, 여기 5초일 때 위치 한번 구해봐. 5 대입해봐. 5 대입하면 x0 빼기 0부터 더하기 5까지 vt dt. 이해돼요? x3, 3 대입한 거 빼봐. 그럼 빼기 x0 빼기 0부터 3까지 vt dt겠네. 그죠? 이거 그럼 두 개 지워지고, 맞아? 얘는 0초부터 5초까지 해서 0초부터 3초까지를 뺐으니 3부터 5까지 한 거 나오겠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뭐 이거 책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걸로 해도 된다는 얘기야. 나는 그냥 뭐 위치식 구해서 그냥 이렇게 할래 그냥. 이해돼요? 또 하나는 만약 3초부터 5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래. 거리. 야, 근데 이거는 일단 이거를 꼭 알고 있어. <clears throat> 움직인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A초부터 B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알고 싶으면 속력을 정적분하면 움직인 거리가 나와. 근데 속력은 뭐라고? 속도를 절대값 한 거라고. 그냥 이거 일단 알고 있어. 그럼 내가 3초부터 5초까지 움직인 거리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3부터 5까지 속도식에 <clears throat> 절대값 취해서 적분하면 이게 답이 나와요. 이해되니?
근데 난 이것도 왜 그런지 한번 설명해 보고 싶거든? 야, 우리가 만약에 속도식을 그렸더니, 그래프를 그렸더니 속도식이 이렇게 나왔어. 얘가 3, 얘가 5라고 할게, 그냥. 알겠지? 얘가 4야. 만약에 여기 넓이가 7이고 여기 넓이가 만약에 8이라고 할게. 자, 이 그래프는 속도 그래프야, 속도 그래프. 자, 지금 3초일 때 3초 넘어가잖아? 그럼 속도가 양수, 음수야? 음수죠? 자, 속도 음수니까 정방향, 역방향? 역방향 거기 있다는 거야. 역방향.
네.
그지? 몇 초일 때 멈춰?
4초.
4초일 때 멈췄지? 맞아? 근데 3부터 4까지 구간의 넓이가 몇이야? 7이죠?
네.
근데 정적분 때리면 마칠 나오겠지, 마칠. 마칠만큼 갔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거꾸로 갔다는 얘기야. 7만큼 맞아?
네.
이해돼? 그럼 4초 이후로 속도 양수가 턴했겠죠? 그래서 5초에서 다 멈추지? 근데 정적분 값이 몇이야?
8.
뿔8이지? 그럼 뿔8만큼 갔다는 얘기야. 맞아? 이해되지? 그럼 얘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3초일 때는 여기 있었는데 4초일 때는 역방향으로 7만큼 갔다는 얘기야. 역방향으로. 그 다음에 4초에서 5초 사이는 정방향으로 <clears throat> 8만큼 움직였다는 얘기야. 8만큼. 이해되지? 그럼 움직인 거리 몇이야? 얘 15가 돼야 돼. 15 맞아? 근데 그냥 정적분하면 플러스 1 나올 거야. 얘 마칠 마팔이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움직거리 15가 나오면 얘를 뒤집어 까서 정적분하면 15 나오겠지. 맞아? 그러니까 절대값 취해서 정적분하면 움직인 거리 나올 수밖에 없지. 이해돼? 근데 사실 얘들아 이거 이해 못해도 돼. 그냥 너들은 속력, 즉 절대값 취해서 정적분하면 움직인 거리 나오고 이렇게 알고 있어. 이 수학 문제 풀 때는 뭐 의미 몰라. 다 의미 몰라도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 자, 일단 170페이지에 확인 1번 문제를 볼게요. 자, 일단은 원점에서 출발해서 점 P의 속도식이 나와 있네. 속도식이 나와 있으니까 일단 1번 위치 구하고 싶대. 위치식 구할 수 있어 없어? 빨리 위치식 구해봐.
난 그냥 부정적분 할래 그냥. 자, 그럼 위치식 구했을 때 170페이지 확인해 보는 거야. 자, 위치식 구하면 적분상 C 있죠? 일단 C 값을 구할 방법 있어요?
원점.
원점에서 출발할 때, 그지? 와우. 그 0초일 때는 0이었네, 위치가, 그죠? 그 C값 뭐 나와?
0.
0 나오겠죠? C는 0이겠지. 이해되지? 그러면 1번 1초일 때 위치 어떻게 하면 돼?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면 되지 뭐. 자, 그럼 1초일 때 위치 구했어요?
네.
2번 1초에서 3초까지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래, 그지? 그럼 위치가 얼마나 변했냐 이거야, 그지? 그럼 당연히 몇 초일 때의 위치에서 몇 초일 때 위치 빼면 돼?
1초. 3초에 1초.
3초일 때 위치에서 1초일 때 위치 빼면 되지 뭐. 위치식 있으니까 빨리 빼. 계산해봐. 그럼 위치 변화량이 나오겠지. 자, 그다음에 1초에서 3초까지 움직임 거리 구하려면 얘 위치 변화량, 얘는 움직임 거리 구하래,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인티그랄. 속력을 정적분하면 된다고. 움직임 거리 구하고 싶으면 1부터 3까지 속도가 적으니까 속력을 절대값 취한 거. 이거 계산하면 움직임 거리 나올 거야. 야, 근데 절대값 함수 정적분 하려면 어떻게 쓰는지 기억나죠? 왜냐면 절대값 있는 함수는 구간별로 함수씩 달라, 그지?
네.
얘 기준점 몇이야? 2네. 요 사이에 2가 있나요?
예.
아, 2가 있네. 1부터 3까지. 맞아? 그럼 1부터 2까지 하고 2부터 3까지 나눠서 계산하면 되겠지.
답 나왔어요? 야, 근데 나는 바로 이거 너는 그냥 물리학적으로 야, 속도의 그래프 살짝 그려봐. 이거네. 그죠? 야, 그럼 얘 방향 바꿔 안 바꿔? 이 P라는 점 방향을 바꾸는 시점이 있어 없어? 있지. 여기 속도가 양수였다 음수니까 2초에서 방향 바꾸겠지. 맞아? 야, 그럼 나는 1초에서 3초까지 움직이거리, 어? 근데 2초에서 방향을 바꾼대. 아, 그럼 1초일 때 위치 한번 구해봐야지. 1초일 때는 어디 있어? 1 대입하면 2분의 3이 있었네. 그죠? 맞아요? 근데 2초일 때 방향 바꾼대. 근데 움직임 거리 구해야 되니까 난 2초까지는 얼마나 움직이는지 알고 싶네. 그럼 2 대입해봐야지. 2초일 때는 어디 있어요? 2가 있었네. 그럼 이때까지 방향 안 바꿨으니까 이렇게 갔겠지. 얘가. 이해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속도가 양수니까 정방향으로 가는 거 맞지, 그지? 그 다음에 3초일 때는 2초, 3초까지 속도가 음수니까 역방향으로 가겠지. 그럼 3초일 때는 어디 있는지 알고 싶네. 3 대입하면 되지. 뭐. 3 대입하면 2분의 3, 어? 똑같은 데 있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3초일 때는 여기 있었겠죠. 이해돼요? 1초일 때는 여기 있었어. 쭉 갔다가 2초일 때 여기 있고 1초 있는데. 이 거리가 몇이야? 2분의 1이네. 그럼 1초에서 3초까지 움직인 거리 몇이야? 1이겠네 뭐. 이해돼요? 대표 1번 풀어봐 이제 그럼. 그러니까 나는 지금 수학적으로만 설명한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좀 물리학적인 요소까지 설명하는데 원래는 몰라도 돼 얘들아. 그냥 에이 때려 넣어 하면 답 나와.
다 됐나요? 자, 처음으로 운동방향을 바꾸는 시간을 알고 싶으면 속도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지, 그지?
이렇게 그려지네. 속도의 그래프 보면 방향 몇 초일 때 바꾸는지 알겠네. 몇 초일 때 바꿔요? 2초일 때 바꾸네, 그지? 이해 안 되면 얘기해야 돼. 2초일 때 바꿔요. 그지? 자, 그다음에 2인점으로 되돌아오는 시간을 구하래. 2인점으로 되돌아오는데 걸린 시간 구하래. 이 2가 속도, 위치, 가속도 뭐야?
위치.
위치지, 위치. 위치가 2인점을 알고 싶은 거지. 맞아? 위치식 구해야지, 위치식. 위치식 구합시다. 시간 맞으면 위치 아는 거 하나 있어야겠지? 뭐 읽어보면 나와 있을 거야. 아, 2인점을 출발할 때 0초일 때 2란 위치에 있었어야 되네. 이게 2네, 그지? 근데 문제는 이게 2가 되는 t값이 뭐냐고 물어본 거지, 뭐. 뭐 지우고 t값 구하면 6 나오겠다, 6. 아니네요. 3 나오네요. 3초일 때 2란 위치로 다시 왔겠네. 맞아요? 그 다음에 2인점까지 되돌아오는데 움직임 거리 구하래. 그지? 2인점까지 되돌아오는데 3초 걸렸네. 그지? 그럼 0초부터 얘는 3초까지 움직임 거리 구하랬으니까 그냥 정적분에 0부터 3까지 누구를? 속력을. 속도에다 절대값 취해서 정적분 하시면 되지 뭐. 자, 근데 절대값은 구간별로 한 번씩 달라. 그러면 이 절대값이 기준점이 어디냐? 0하고 2죠? 근데 2가 2 사이에 있네. 그럼 0부터 2까지, 2부터 3까지 나눠서 정적분 하시면 되지 뭐. 단 0부터 2까지는 얘가 양수 음수야? 음수네. 마이너스 달고 나온 요 놈을 가지고 정적분을 하시고요. 2부터 3까지는 양수겠지 뭐. 그래서 계산하면 답 나오겠지. 이해돼요? 사실 이런 것도 근데 너는 위치식 아니까 나 위치식 갖다가 확인할 수 있어 사실. 2초에서 방향 바꿨다가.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너무 쉬워 그냥. 대표형 2번 보자. 위로 쏘아 올렸대, 그지? 높이도 위치죠? 내용은 똑같아 지금. 풀어보세요. 뭐 이것도 할 게 없네.
됐습니까? 자, 지금 높이를 위치라고 생각하면 되지, 얘는, 그지? 또 속도식 나왔으니까 일단 높이식을 구하면 H라고 써야지, 이쁜가? 아, 몰라. 20t 마이너스 5t 제곱 꼴 C. 근데 C 값을 구할 수 있는 게 지면에서란 말이 있어, 그지? 그럼 0초일 때는 지면에 있었으니까 높이가 제로라는 얘기겠네, 그죠? 0 대입하면 0 나와야 돼. 또 C 제로네. 뭐 근데 여기서부터 풀기 시작하면 되겠죠. 혹시 잘 안 되는 거 있나요? 다 됐어요? 오케이.
속도 그래프. 자, 파란 건 넓이야, 넓이. 질문. 자, 얘 출발하고 나서 정방향과 역방향으로 가. 속도 그래프야. 출발하고 나서 역방향으로 가지.
네.
자, 언제 방향 바꿔?
1,
1초에서 방향 바꾸네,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정방향으로 가지?
네.
자, 몇 초일 때 방향 바꿔?
6초,
6초에서도 방향 바꾸네. 역방향으로 가겠네. 또 몇 초에서 방향 바꿔?
10초, 7초.
10초에서 바꾸지. 8초에서는 속도가 제로긴 한데 방향 안 바꿨어. 1초, 6초, 10초에서 방향 바꿔.
네.
이해되죠? 자, 얘가 지금 3에서 출발했대. 1초일 때 위치 몇이게? 자, 3에서 출발했어. 3. 3. 자, 출발하고 나서 어디로 간다고? 정방향, 역방향.
네.
역방향 가, 그지? 그지?
네.
1초일 때 얘 위치 몇이게?
마이너스.
마삼이야, 마삼. 마삼. 왜냐면 0부터 1까지 정적분 값이 6이야. 아니, 마육이야, 마육. 그 말은 방향성이 있어. 마육이니까 거꾸로 6만큼 갔다는 얘기야. 그래서 3에 있었으니까 1초일 때는 마3에 있겠죠. 이게 되죠?
네.
자, 1초일 때 마3에 있어요. 그럼 4초일 때는 어디 있냐? 위치가? 5에 있겠네, 5.
네.
5에 있는 거 보여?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했어.
아, 좀 다, 알았어. 좀 다. 자, 좀 다시. 좀 다시 하는 거야. 뒤로 돌린 거 아니야. <laughs> 자, 0. 자, 0. 얘가 맨 처음 0초일 때 3에 출발해서 여기 몇이야? 이 위치?
3,
3이야, 3. 3 출발하고 나서 역방향으로 가, 정방향으로 가? 대답을 해줘봐.
6,
역방향으로 가. 속도 음수니까. 맞아? 근데 0부터 1까지 정적분 값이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6. 그러면 얘 방향성이니까 마이너스가 거꾸로 6만큼 갔다는 거야. 여기 3이야, 3. 거꾸로 6만큼 갔어. 여기 뭐야?
이거 마삼이네, 마삼. 1초 때 마삼이야. 1초 때 여기 마삼. 자, 1초 이후로 정방향으로 가, 역방향으로 가?
정방.
정방향으로 가네. 속도 양수니까. 자, 4초일 때. 얘 위치야, 위치. 얘는 3에 있었는데 1초일 때 마3에 있었어. 1초일 때 마3 위치가. 자, 1부터 4까지 정적분하면 몇이야?
8.
뿔8이야, 뿔8. 뿔8이니까 정방향으로 8만큼 갔다는 거야.
4.
1초일 때 여기 마3이야, 그지? 4초일 때 요 위치 몇이야?
5.
5, 그지? 5. 5. 6초일 때 위치 몇이야?
10.
6초일 때.
12.
12, 12. 7초는? 7초일 때는 위치 어디에 있어?
7.
7에 있겠지, 7. 7. 이해돼요? 옆방으로 가서 0초부터 6초까지 움직인 거리. 자, 그러면 다시 0초부터 1초까지 움직인 거리. 0초부터 1초. 6이지, 6. 이쪽으로 마륙만큼 갔어. 움직인 거리 6이지, 6. 그러면 1초부터 0초부터 4초까지 움직인 거리.
14.
14지, 14. 일로 마륙만큼 갔다가 절로 8만큼 갔으니 6, 8, 14 움직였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네.
이거 다 필요 없을 것 같아. 이해는 됐어, 다? 대표형 3번 풀어봐요. 얘 다 직선이니까 넓이 구할 수 있지, 그지? 굳이 뭐 적분해서 넓이 구하진 않겠지, 직선인데. 뭐 적분 나 하고 싶으면 해요. 난 적분이 너무 하고 싶어요 하면 적분해서 넓이 구하면 되지.
됐나요? 어려운 거 없나요? 정원이 됐어? 박수. 다 끝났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원래 책을 지금 내가 구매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줄 건데 다음 시간에 줄 거고 수원을 나갈 건데 일단 두껍지 않은 책으로 나갈 거야 그냥. 대신 내용은 내가 다 얘기를 해줄 거야. 다 정리해 줄 할 거니까 알겠지? 됐어. 자, 그러면 1대 채점 하신 분은 빨리 툭 가시고요. 채점하는 툭 가시고요. 빨리 오늘.